글쎄, 뭐 교통법규 위반한다고 다 걸리는 거 아니야. 땅인 해남 완도 진도는 지난 설 연휴부터 지난 일요일까지 엄청나게 눈이 왔습니다. 그러나 사고가 없이 좋습니다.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작년부터 전복값이 또 지금은 물김값이 폭락해가지고 서울에서는 김값이 금값이지만은 물김은 폐기 처분하는 등 굉장히 애로가 있습니다. 그러나 설 이후 상당히 값이 올라가고 있어서 조금 희망도 있습니다. 특히 해남은 작년도에 쌀값 안정을 위해서 명현만 군수가 나락 한 가마니당 군에서 이천원 오십이억을, 그리고 농협에서 이천원 오십이억을 내서 처음으로 쌀값이 안정된 그런 해를 보냈고, 완도에서도 진도에서도 거기에 상응한 쌀값 대책을 내놨습니다. 또 작년에 배추가 선전을 잘 해가지고 저도 해남 국민들한테 배추 대통령이라고 부릅니다마는 너무나 잘 돼가지고 완판을 해가지고 돈을 좀 많이 벌었습니다.
고구마도 많이 선전하셨어요.
예.
야, 홍보대사십니다.
그리고 고구마는 제가 좀 선물을 해보니까 진짜 해남 고구마가 최고고 항암물질로 가장 의사들을 또 권하기 때문에 해남 미소, 이 해남 군에서 하는 인터넷 판매점에 들어가면 얼마든지 살 수 있으니까 그리 많이 좀 주문하십시오. 완도도 제가 지금 국회의원 당선된 게 구 개월 됐고 한 번도 빠지 않고 마흔네 번째 금기원래 금요일날 갔다가 월요일 돌아왔습니다. 이러니까 완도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 금일에서 약산으로 가는 오천억짜리 다리가 예비타당성 조사로 시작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금일, 약산, 고금, 신지, 완도읍, 군내, 해남 남창까지 광주 고속도로로 연결되게 되고, 또 그 고금에서 보성으로 연결되는 것은 국도이기 때문에 잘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보길도, 생일, 노화 이 세 곳의 다리는 도비, 군비로 금년에 착공돼서 다리 문제가 잘 해결되리라고 믿습니다. 진도 역시 문화예술, 관광으로 작년 때의 문화도시로 선정돼서 삼백억 예산이 내려가 가지고 잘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든 앞으로 백 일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탄핵시키고 또 정권 교체를 해야, 만약 정권 교체가 된다고 하면은 제가 그래도 한 자리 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낙후된 제 고향 해남, 완도, 진도 발전을 위해서 욕심내서 많이 가져올 테니까 백 일만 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든지 발벗고 나서려고 생각합니다. 에, 저는 우리 시도민의, 우리 고향에 살고 있는 시도민이 행복하고 해양민이 행복하다면 우리 시도민의 해측에 정치적인 중요도 되어 있습니다만은 저는 발벗고 나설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삼군 산악회도 제가 임기는 끝났습니다만은 최선 다해서 끝까지 잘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정치는 개판이고 경제도 개판입니다만은 예, 여러분 보니까 얼굴 보니까 너무너무 기분 좋고 예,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 임재철 그 회장님 에, 오늘 그 개업식인데 하여튼 그 대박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그 해남 진도, 해남 완도 진도 어, 의원이신 박지원 원장님이 가지고 계시는 큰 꿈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에, 그리고 우리 그 삼군 산악회는 에, 강한 소속감을 가지고 또 강한 연대로 우리가 그 목표로 하고 있는 거 아시잖아요. 꼭 달성될 수 있도록 에, 노력해 주시기 바라고 저 역시 앞장서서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남완도 진도가 하나 되고 그 앞장은 우리 삼군산악회가 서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박지원 의원님은 가시는 길이 기록이고 역사입니다. 장윤선의 취재 편의점에서 이명수 기자가 김건희 여사가 열다섯 번을 한방통닭을 찾아주셨다고 폭로를 했습니다만 우리 원장님이 오늘 한방통닭에 열여섯 번째 오시는 날입니다. 그, 그 기록도 깼습니다.
예. 예. 여러모로 이렇게 격려와 성원을 보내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드리고요. 어, 전번에 우리 원장님께서 정치 분야 일 번 타자로 나셔가지고 한덕수 총리하고 예, 그 말씀하시는 게 참 재밌었잖아요. 근데 십삼 일 날입니까?
예.
최상목 대행하고 경제 분야 또 일 번 타자로 나셨다고 합니다. 예, 백 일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저희들이 이제 뭐 삼월이 중요하고 또 유월이 중요하고 그러는데 아마 원장님께서 큰 역할을 해주셔가지고 정권 창출하는데 크게 기여해 주시리라고 합니다.
임재철 회장님 이렇게 좋은 곳으로 이전하신 것을 축하드리고요. 우리 삼군 회원님들의 금년 한 해 건강과 가정의 행운이 깃들고 우리 한방통닭 아주 대박 나시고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위하여!
예!
우리 이 삼군산악회가 있기까지는 우리 임재철 고문님께서 무한 아주 무궁무진한 그 노력에 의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왔거든요. 크게 한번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오!
인사 하실래요? 안 하시죠? 이제 먼저 이제 외부 인사 먼저 말씀드릴게요. 우리 삼선 의원을 하셨고 지금 잠시 휴식을 갖고 계신 지금 박광온 의원님 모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저 해남군 원로십니다. 우리 홍상국 전 하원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오!
그리고 고향을 굉장히 발전 장영호 고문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건강하십시오.
전 황산면 회장도 하셨고 지금 현 고문이시기도 하고 또 우리 총장님이신 우리 김인호 총장님 모셨습니다.
오!
그리고 하원면 회장도 하셨고 현 감사이신 정혜희 감사님 모셨습니다.
오!
네.
사랑합니다.
현 회장이신 오덕심 회장님 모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멋있습니다. 멋있습니다.
그리고 영호 영호님 모셨습니다.
영호
산악회에서 열심히 활동하신 우리 이호근 회장님 모셨습니다.
오!
오랫동안 우리 저 삼군산악회 열심히 조용히 일하고 계신 옥천면 우리 회장 김윤수 형님 모셨습니다.
김윤수
예, 안녕하십니까. 김윤수입니다.
참석 열심히 해주시고.
전 삼산면 회장을 하셨고 현 지금 현재 명예회장으로 있는 강용춘 삼산면
우리의 마스코트, 우리의 마스코트.
우리 저 삼산면 아, 저, 저 삼군 산악회 열심히 활동하신 강호준 대곡면 출신.
네, 반갑습니다.
오.
문내면 여성회장을 하셨고 오랫동안 제 향후의 발전을 위해서 한 우리 김혜숙 부회장님 오셨습니다.
부회장. 이쁜이, 이쁜이, 이쁜이.
시도민의 회장을 맡고 있는 양광용 회장님께서 그 친위 부대를 몰고 삼군에 와가지고 엄청난 진짜 큰 힘을 발휘했고 우리가 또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우리 박광온 의원님께서 어, 한 달 전에 일곱 번째 나라라는 그 단체 대표를 맡으셔가지고 <laughs>
에이아이 기능이 있어요.
창간호로 이 책도 이제 발간하셨는데 우리 제 바람은 우리 박광온 의원님께서 정치활동을 하시는데 음.
아, 네네.
여러분들께서 후원자가 돼가지고 네? 뭐 한 달에 만 원도 좋고 오만 원도 좋고 이렇게 후원 참여를 하시면은 오 년 동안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큰 힘이 될 겁니다. 뭐 금액보다도 회원이 몇 명이냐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시고.
많은 분들이 보고 어디 다쳤냐 그래서 아니 제가 다친 게 아니라 고친 겁니다. 왼쪽 어깨가 오래전에 좀 운동하다가 삐끗했는데 그걸 손을 안 보고 놔뒀더니 이제 갈수록 불편해져서 예, 제가 버티다 버티다 병원에서 이렇게 내시경, 내, 관절경으로 봤더니 속에 염증이 꽉 끼어 있고 뭐 너덜너덜해져 있고 그래서 다 좀 정리하고 지금 이 주 됐습니다. 이제 많이 좋아진 것 같고요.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사실 몸도 이렇게 잘못되면 손, 손을 봐야 되잖아요. 참 나라가 너무 잘못돼가지고 보통 잘못돼도 잘못된 것이 아니라 이게 나라가 정말 이러다 크게 어, 일나는 것 아닌가 하는 상황까지 와버렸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 엉뚱한 대통령이 한 나라를 어떻게까지 위험에 빠뜨리는가 이런 걸 우리가 이제 실감하고 있는데, 그래서 대통령을 잘 뽑아야 된다. 이 얘기는 너무나 맞는 얘기지만 대통령을 잘 뽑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저는 이 우리의 헌법이 갖고 있는 문제를 바로 잡는 게 중요하다. 근데 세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우리 헌법이 대통령에게 너무 많은 권한을 집중시켜 놨어요. 근데 자격이 안 되는 대통령이 그 많은 권한을 행사를 하려니까 너무 버겁고 감당하기도 어렵고 국민들이 대통령을 뽑아놓고 그날부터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 일곱 번째 나라라는 의미가 지금이 육공화국인데, 육공화국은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그러니까 팔십 년 광주 민주화운동, 팔십칠 년 육십 항쟁을 거치면서 팔십칠 년에 새로운 헌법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삼십칠 년 동안 대한민국을 세계 최고 수준의 나라로 만드는데 엄청나게 기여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 국민들은 더 좋은 나라를 만들 의지와 능력이 있어야 다. 그리고 더 좋은 나라에서, 더 행복한 나라에서 살고자 하는 그런 간절한 열망이 있고 다 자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이 정치로는 더 이상 국민들의 행복을 더 보장하기가 어렵겠다 하는 게 현실로 드러나 버렸습니다. 최근 불과 얼마 사이에. 그래서 얘기를 확 줄여서 하겠습니다. 저 일곱 번째 나달 제가 지난해 국회를 잠시 쉬면서 칠월에 등록을 했는데 십이월에 이 사태가 딱 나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미리 알고 저걸 준비했냐. 근데 사실 그때 이미 예견한 사람들도 있었어요. 정치가 완전히 파탄이 딱 나니까 더 이상 여야가 대화로 뭘 풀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아, 극단적인 어떤 상황이 올 수도 있겠다고 걱정을 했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저는 탄핵 확실히 해야 되고 정권 교체돼야 되지만 우리 젊은이들이 여의도에 오고 남태령에 간 젊은이들이 단순히 정권, 정권 교체 탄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서부터 시작이다. 나라를 좀 더 새롭게 좋은 나라로 만들어 달라, 이게 젊은 사람들의 바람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바람을 잘 받들어서 어찌됐든 대한민국이 여기서 주저앉지 않고 더 행복한 나라, 더 멋진 나라로 갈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다 하는 그런 취지로 제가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새해 더욱 건강하시고, 어, 하시는 일 다 잘 되고 또 온 가족이 행복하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 임재철 회장님, 이 한남동 한, 한방통닭은 워낙 이제 유명해져 가지고 줄 서는, 줄 서는 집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줄 서는 집, 정말 줄 서는 집인데 앞으로도 번창해서 이 근처에다 엄청나게 큰 빌딩 짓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월 십삼일 날 해남군 산악회, 삼군 산악회 회장으로 <laughs> 제가 예, 부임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예. 그래서 제가 정말 막중한 책임을 갖고 지금 이끌어가야 되는데 여러 가지로 제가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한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또 우리 임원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내년에 임기를 넘기고 열심히 보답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이 또 오늘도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금년 한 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네. 하시는 일 다 이루어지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식사하시면서.
감사합니다.
자, 참 드십시오. 네. 오늘 이 좋은 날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임재철 고모님의 이 자리가 이십 년 돼서 이렇게 크게 또 오셨습니다. 크게 번창하리라 이렇게 빌어 올리고요. 우리 회원님들 각 가정에 정말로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빌어 마지 않습니다. 이하여 뭐 간단하게 하렵니다. 위하여!
위하여!
아따, 오늘 잘 좋다.